희망입니다. 최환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베트남에서 퍼진 희망의 바이러스, 희망은 꿀꿀이를 타고라는 제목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귓전 희망을 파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잠시 소개할까 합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 우리 희망을 파는 사람들 2019년 7월 5일 날 희망을 파는 사람들을 대표해서 유수유경님께서 베트남 고산지대 산악마을의 희망을 전하러 히파샵에 김유경님이 직접 찾아갔습니다. 지도만 봐도 참 아우 너무나 너무나 아주 깊은 산속인 걸 느껴집니다. 국립공원 옆에서 한참 들어가는 그런 곳인데 바베라는 산악의 오지 마을입니다. 오지 마을. 이곳은 차로 6시간 그리고 또 오토바이로 3시간 이렇게 찾아가야 될 산악의 오지 마을입니다. 우리 희망을 파는 사람들의 NGO 단체가 우리 올해부터 베트남 오지에 있는 정부의 지원이 되지 않는 그곳에 계시는 분들에게 우리가 돼지를 후원하는 그런 사업을 시작했는데 이번에 처음으로 유경님께서 우리 희망을 파는 사람들 조끼를 입고 직접 그곳을 찾아갔습니다. 대한민국 마크가 딱 보니까 굉장히 좀 실감이 나는데요. 오토바이 타고 아주 험난한 길을 달렸는데 영상을 잠시 한번 볼까요? 네. 지금 아주 즐거운 것 같지만 옆에는 낭떠러지가 있었대요. 예, 예, 아주 즐거운 표정이지만 예, 어떻겠습니까? 겁나는 표정을 또 보일 수가 없죠. 자, 희망을 전하러 가니까 그래도 자, 저희가 준비한 이게 이제 식료품과 쌀인데요. 이건 참 이게 저희가 다 준비한 여러분들이 기부를 해주신 소중한 금액으로 저희가 준비를 한 식료품과 쌀, 기타 생필품들, 그리고 희망을 파는 사람들 이름으로 여러분이 기부해 주신 소중한 참 이게 고산지대에서는 고기 먹고 이럴 수가 없대요. 그래서 이번에 가져가면서 우리가 희망을 파는 사람들이 준비한 생선도, 마른 생선도 다 준비해서 주민들에게 잘 전달했습니다. 직접 전달해주고 있는 유경님의 모습이고요. 베트남에서 진행되는 희망돼지 프로젝트도 이미 다 저번 갔을 때도 다 돼지들을 다 전달해 드렸죠. 그리고 직접 나누고 있는 모습입니다. 번식력이 뛰어난 돼지는 새끼를 낳고 새끼를 낳고 이렇게 많은 이들의 이제 경제적인 자립을 돕고 있습니다. 아주 사랑스러운 희망돼지가 코 모양이 하트입니다. 하트.
자, 고산지대인 걸 한꺼번에 이렇게 탁 느낄 수 있는 그런 곳이죠. 아, 오토바이를 타고 몇 시간을 온지 모를 만큼 바로 도착한 일반인이 절대 찾아가기 힘든 바로 오지의 마을, 우리 베트남 지부장 리엔과 우리 유수유경님께서 함께 갔습니다. 주민들과 즐거운 시간도 보내고 고기도 잡고, 물이 많이 불어나가지고 참 두려울 게 없어 보입니다. 아주 표정이 밝은, 오, 이런 체험을 또 어디서 해보겠습니까? 삶의 체험 현장이, 예, 강물이 사실 불어나서 위험해서 빨리 밑으로 안전한 곳으로 이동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표정은 아주 밝습니다. 사실 이때 조금 무서웠다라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베트남 지부장 왼쪽인 리엔, 표정이 참 밝죠. 보조개가 예쁜 우리 리엔과 그리고 고산 마을의 그 봉사를 도와주신 꽌 선생님이 있는데, 꽌 선생님 영상 한번 볼까요?
Xin chào.
Xin chào mọi người.
안녕하세요.
네.
Mình tên là Quả.
제 이름 꽈입니다.
Mình rất vui được gặp các bạn mang nơi này đến nước cho tất cả mọi người.
예, 고산지대 꽌 선생님, 우리
희망하는 사람들을 만나게 되어서 되게 반갑습니다.
Cảm ơn mọi người.
모두 다 귀청 우리 가족 희망을 파는 사람들입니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영상이 잠시, 예, 복구 지워졌네요. 자, 그리고 이어서 희망을 파는 사람들을 만나게 되어서 반갑고 감사한 마음을 전합니다. 우리 유수경님 참 이 뒤에 이거 아니 악어나 하만 없었습니까? 위험하진 않으셨는지요? 건강 참 건강미 넘칩니다. 희망의 나룻배가 되어준 그녀입니다. 자, 아우 참 그날 밤에 고요한 모습, 그리고 직접 이곳에서 또 하룻밤을 주무시고요. 친절하고 온전한 모기도 많고 덥기도 더울 텐데 참 미소가 밝습니다. 음식을 이렇게 정성껏 차려준 한 끼의 음식을 드셨대요. 와우, 정말 먹음직스럽네요. 예, 감사한 마음이 전해옵니다. 야, 사실 유수유경님께서 그 얼음과 그 그냥 물 먹지 말라고 이렇게 보면은 블로그나 이런 데 많이 올라와 있는데 그런 거 상관없이 다 드셨대요. 근데 <laughs> 아무런 탈 없이 그저 괜찮았대요. 희망의 기운, 여러분들이 기도해 주신 덕분입니다. 정말 이 낭떠러지 길을 참 잘 갔다고 합니다. 많이 떨렸다고 했는데 배를 타고 오토바이를 타고. 자, 그녀의 이야기를 한번 들어볼까요? 예.
예.
자, 우리 지부장 리엔.
네, 지금 굉장히 봉사를 열심히 하고 계신데 봉사를 할 때 어떤 기분이 드시나요? 봉사할 때는 좀 뿌듯하고 내가 좀 뜻깊은 삶을 살아왔구나 그런 느낌이 들어요. 특히 남한테 행복과 도움을 나누게 되어서 너무 고맙고 행복합니다.
저도 이번에 리엔이랑 같이 봉사를 할 수 있게 되어서 너무 많은 거를 또 느끼고 감사하고 행복했어요.
아유, 좋습니다.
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리엔은 봉사할 때 어떤 기분이 드느냐고 물었더니 봉사할 때 뿌듯하고 내가 뜻깊은 삶을 살아왔구나 이런 느낌이 든다고 하셨습니다. 타인에게 행복과 도움이 나눌 수 있어서 너무 고맙고 행복합니다. 우리 희망을 파는 사람들 베트남 지부장 리엔 정말 멋집니다. 김유경님은 리엔과 봉사하면서 많은 것을 느끼고 간다고 감사하다고 행복하다고 전했고요. 참 많이 닮은 두 사람입니다. 아, 이렇게 아름다운 곳이지만 이건 그림으로 봐서는 아름답지만 모기와 더위 이 장난이 아닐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아랑곳하고 이렇게 유수유경 우리 희망을 파는 사람을 대표해서 잘 갔고요. 노변에 있는 작은 식당에서 밥도 먹고 우리 리엔, 베트남 지부장 리엔의 남편입니다. 좀인데요. 리엔과 남편분이 함께 항상 도와주고 있고요. 유수유경도 함께 드시고 있는 모습입니다. 행복한 삶을 살고 있고 밤을 보내고 있는 유수유경님의 진정한 희망 나눔 실천 진심으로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많은 분들이 댓글을 달아주셨어요. 고맙고 감사합니다. 진정 희망. 우리 이 글을 우리 그 유수유경님의 그 글을 통해서 그걸 통해서 직접 또 우리 장기자가 간다, 장기자가 다 이렇게 올려주셨습니다. 이 또한 정성입니다. 이 모두가 함께 만들어가는 소중한 날들, 이곳이 바로 NGO 희망을 파는 사람들의 역사가 만들어지고 세상을 아름답게 하는 희망 세상을 만드는 소중한 일들을 하고 있는 당신들이 진정 희망입니다. 이건 누가 혼자 해서 되는 게 아니라 모두가 다 함께해서 가능한 일입니다. 여러분이 진정 희망입니까? 그렇습니다. 베트남에서 희망을 나누고 있는 우리 유수유경님의 안전한 귀가를 진심으로 바라면서 여러분들의 희망 어린 응원이 이곳에 전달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희망 나눔 함께하는 이곳이 희망입니다. 오늘은 전 세계로 희망을 바이러스를 전달하고 떠난 유수유경님의 멋진 스토리였습니다. 또 더 멋지고 희망찬 스토리 가지고 저는 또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희망입니다.